코인하지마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9256만 9천원을 가고 있고, 호가창도 체결 강도가 매우 강합니다. 차트 보시면 바닥이 확실히 8천원으로 드러났고 추세가 역전되어서 상승 회복하고 있습니다. 1억은 쉽게 올라오고 돌파해서 날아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메이저 코인들 또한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는 추세이며, 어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종가를 17.68%로 RWA 대장주답게 상당히 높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자, 저는 관심 종목에 제가 매수한 종목들을 담아놨는데요. 비트 이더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샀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라든가 산 이유들을 보시면은 월드코인은 거래대금이 가장 많고 그래서 가장 많은 상승을 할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는 시세를 분출하지는 않았는데 시가총액이 1조 4천억으로 약 100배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많이 담았고요. 에이다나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흐름이 아주 좋은데요. RWA 거의 체인링크 아발란체에 이어 온도파이낸스가 대장주에 해당되는데, 워낙에 짱짱한 곳에서 뭐 골드만삭스 전 팀이 이끌고 있는 프로젝트라서 기관 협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록이나 모건스탠리 기관과 파트너십을 협력했고, 이것도 역시 100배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아주 흐름이 좋고요. 에이다라든지 이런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웨이브는 지금 러시아 코인이라고 하는데 러시아 이더리움이라고 합니다. 웨이브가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스테이블 코인 만들었다가 실패하고 뭐 아주 바닥을 기고 있는데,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pegging이 깨졌다고 하죠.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이제 담보형으로 대체할 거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기사를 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없어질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해서 샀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이 앞으로 많이 오를 거기 때문에 항상 이더리움보다 더 많이 오르는 두 배 레버리지 상품처럼 오르죠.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도 많이 샀고, 최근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저기 그레이스케일에서 많이 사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인지 모르겠네요. 아발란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RWA 아주 좋은 코인이죠. 체인링크도 말할 것도 없고요. 폴카닷, 이캐시. 이캐시는 이제 그 비트코인 시리즈, 비트코인이 가장 많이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샀고요. 폴리곤, 시바이누. 시바이누는 밈코인이라서 뭐 밈코인 대장들에 해당되잖아요. 그래서 도지코인과 함께 샀고, 뭐 SV, 비트코인 캐시 골드, 더그래프. 더그래프는 AI주라서 월드코인과 함께 뭐 소액 담아봤고요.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는 뭐 올해는 유행은 하지는 않지만 어차피 시세 반영은 줄 거다. 과거에 뭐 샌드박스도 소프트뱅크에서 투자하고 디센트럴랜드도 기관들이 많이 자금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뭐 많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뭐 메탈은 미국에서 뭐 절반의 주 이상이 메탈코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루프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제 이걸 들고 가야 될지 버려야 될지 저도 고민을 했는데, 과거에는 엄청나게 좋은 코인으로 시세 분출이 심하게 나왔는데 지금 이게 제가 지금 잡은 이유는 그냥 구글 출신 개발자가 만든 거라서 뭐 쉽게 없어지거나 망할 코인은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도 시세는 반영이 될 거다 생각해서 그냥 소액 담았습니다. 워낙에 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100배를 갈 수 있는 개잡주 코인을 한번 소액으로 만원씩 한번 찾아볼 생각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자, 원화 바로 마브렉스입니다. 제가 마브렉스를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뭐 다른 건 모르겠고요. 그냥 저의 감각적인 생각인데 이제 시세 분출이 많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을 추천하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1300억으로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이시죠? 1300억. 비교적 작은 종목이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것이 쭉 읽어보시면 마브렉스 생태계 내 기축통화. 자, 여기에서 시세 분출이 많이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위믹스 코인처럼요. 예, 그래서 시가총액도 그렇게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뭐 상당히 많이 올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큰 돈을 넣기에는 그냥 잡주인 같아서 옳지 않은 것 같고요. 대신 이런 식으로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 올라간다면 10배는 아주 기본일 것 같고, 뭐 100배도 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눈여겨볼 코인에 여러 종목이 있겠습니다만 마브렉스를 일단 추천하고, 그 종목을 많이 매수하길 추천하는 건 아니고 아주 개잡주들 중에서 소액으로 담아서 가볼 만한 코인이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한번 메탈에서 10,000원을 빼서요, 한번 담아볼 겁니다. 자, 마브렉스. 네, 마브렉스 10,000원 담았네요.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